아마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기도문일 텐데요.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근데 혹시 이 기도문을 그냥 외우기만 하는 주문처럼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은요, 이 기도문을 좀 다르게 마치 우리 삶의 방향을 알려주는 사용자 매뉴얼처럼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많은 분들에게 기도는 그냥 하나님께 이것저것 계속 부탁하는 뭔가 좀 어색하고 혼란스러운 과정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쵸? 꼭 하나님께 보내는 길고 긴 소원 목록 같달까요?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아주 흥미로운 건요. 예수님이 이 기도문을 알려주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는 기도하지 마 하고 꼭 집어서 경고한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네, 원 자료를 보면 예수님의 기도 가르침은 사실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서 시작해요. 첫째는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야 하고 보여주기 위한 과시적인 기도. 그리고 둘째는 아무 생각 없이 주문 외우듯이 그냥 중언부언 되풀이하는 기도. 이 두 가지는 꼭 피하라고 하셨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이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저 이게 필요해요 하고 정보를 업데이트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 하나님은 우리가 입을 열기도 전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시니까요.
그러면 기도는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 그 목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 주기도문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더 큰 그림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봐야 합니다. 아주 오래전부터요, 마르틴 루터나 장 칼뱅 같은 위대한 기독교 스승들이 신앙의 핵심을 가르치기 위해 일종의 영적 도구 세트처럼 사용해온 세 가지 문서가 있었어요. 바로 사도신경, 주기도문, 그리고 십계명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각각 역할이 딱 정해져 있어요. 사도신경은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에 대한 것이고, 십계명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죠. 그리고 바로 그 가운데 있는 주기도문이 우리가 무엇을 희망하고 소망해야 하는지 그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원 자료에서는 이걸 성경을 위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라고 표현하는데, 이야, 정말 딱 맞는 비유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있으면 우리가 방대한 성경이라는 지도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관점에서 보면 기도의 진짜 목적은 뭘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한번 바뀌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는 보통 기도를 통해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꿔서 내 뜻대로 끌어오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내 마음과 내 소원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지도록 우리 자신을 조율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을 갖기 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는 거죠.
신학적으로 보면요. 올바른 기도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 모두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기도는 성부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요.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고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는 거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 기도의 이런 진짜 목적이 주기도문의 구조 자체에 아주 정교하게 담겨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이 기도문은 아주 명확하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각 부분에는 세 개씩의 간구가 들어있죠.
이 구조의 논리를 한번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전반부 세 가지는 전부 하나님에 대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이죠. 그리고 나서야 후반부에서 우리를 위한 기도가 나와요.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 죄 용서, 그리고 시험으로부터의 보호.
이 순서가 바로 메시지인 겁니다. 결코 아무렇게나 배열된 게 아니에요. 우리의 관심사보다 하나님의 관심사를 항상 먼저 생각하도록 우리를 훈련시키는 거죠.
이렇게 우리에게 무엇을 소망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다 보면 이 기도문은 결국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네 삶을 진짜 가치 있게 만드니? 원 자료는 이 큰 질문에 대한 답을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의 설교에 나오는 아주 강력한 이야기 하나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기 두 종류의 삶이 있습니다. 한쪽은 80이 넘은 나이에도 카메룬에서 아픈 사람들을 돌보며 평생을 바친 선교사 부부. 다른 한쪽은 50대에 일찌감치 은퇴해서 보트 타고 유람하며 해변에서 조개 껍데기나 모으는 부부.
그러던 어느 날 이 선교사 부부가 교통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납니다. 자, 여기서 존 파이퍼 목사가 청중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요. 이분들의 삶은 비극이었을까요? 파이퍼 목사의 대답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진짜 비극은 사고로 죽은 선교사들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비극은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 앞에 서기 직전까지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고작 조개껍데기 수집으로 채우는 삶, 바로 그게 비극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주기도문의 핵심과 이야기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이 기도문은 우리의 소망이 그저 해변의 조개 껍데기 같은 일시적인 것들이 아니라 정말로 영원하고 의미 있는 가치를 향하도록 우리 마음을 빚어가는 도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기도는 단순히 소원을 비는 목록이 아니에요. 신앙의 여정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의 일부이고요. 그 목적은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죠. 결국 영원한 가치에 집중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그 모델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남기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앞선 이야기를 빌려서 묻겠습니다. 당신의 삶을 채우고 있는 조개 껍데기 수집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